목소리가 왜 그렇게 됐어? 어? 자다 깬 거야? 목이 다 간 거야? 목이 다 쉰 거야? 아니면 자다 깬 거야? 밥 먹자, 밥 먹자. 까만네요. 어, 그래, 까만네요. 차 밑에 안 뜨거워, 근데? 나 한 번만 만져보면 안 될까? 왕왕왕왕 하는 거. 그 여기다 요만큼 나와봐봐. 응? 목소리가 왜 그래? 목소리가 왜 그래? 자다 깼어? 까만네요. 이리 와봐. 까만네요. 까만네요. 어? 까만네요. 풀 뜯어 먹으려고? 얼굴이 진짜 브이라인이 뭐야. 하나도 안 예쁘잖아. 그치? 밥 안 먹을 거야? 가까이 오렴. 만져보고 싶다고. 우리 친해지자고. 까만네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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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만 보여. 까만네요. 알았어, 그냥 오늘은 그럼 안 만질 테니까 밥 먹어. 한 번만 만져보자. 까만네요. 까만네요. 만져보자. 까만네요. 아구 귀여워. <laughs> 친해질 수 있잖아. 여기 엄마 저 벌레가 자꾸 돌아다녀 손에. 까만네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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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양이는 어디 만지면 기분 좋아해? 찾아봐야겠다. 까만네요. 까만네요. 아이고 귀여워라. 너 자다 깼지? 자다 깨서 목소리가 이상해진 거지? 응? 까만네요야. 너 중성화 수술 누가 시킨 거야? 누가 기르다가 버린겨? 그래서 겁쟁이가 된 거야? 세상 밖에 나와서? 근데 호랑민이 네오가 널 데리고 왔던 거야? 어디서 자고 있었어? 혼자 심심했지? 어, 이거 먹어. 삐쩍 말라서 삐쩍. 호랑머니 네오가 쥐도 잡아주고 그랬는데 그지? 이제 쥐 먹지 말고 사료 먹어. 그 유, 육, 뭐라 그러지? 육회야? 아이고, 이놈아. 밥 잘 먹어야 돼, 더운데. 둥둥둥둥둥둥둥. 아이고, 미안해. 동동이! 오, 동동이 시크해졌어. 가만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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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까만네요. 나 물지만 말아줘. 까만네요. 밥 더 먹자.